자, 궁핍화 성장에 대해서 물어보셨어요. 자, 요거는 일단은 조건이 필요하죠. 조건. 궁핍화 성장이 되기 위한 조건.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수출 편향적, 편향적 경제 성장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로 인해서 국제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 이제 대국이어야 돼요. 대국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교역 조건의 악화가 굉장히 커야 되거든요. 요게. 그래서 교역 조건의 악화가 매우 커서 뭐를 압도해야 되냐면 경제 성장의 이익. 이게 경제 성장 쪽이니까 경제 성장에 따른 뭔가 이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경제 성장의 이익을 압도할 것, 압도를 하는 것만큼 악화가 발생을 해야 요 세 개를 모두 만족해야 궁핍화 성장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일단 물어보신 건 뭐냐면 수출재 부문 말고 수입재를 물어보셨죠. 일단 지금 밑에 두 번째 단락은 수출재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수출재 부문으로 성장하게 되면 국제 수출재 가격이 하락하는 거죠. 일단 요거는 다시 우리가 수출재 편향적 경제 성장하면 한국의 수출재 대표가 반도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기사 떴거든요. 오늘 기사인가? 그러니까 반도체 우리나라 수출량이 전체 수출에서 거의 십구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십구 퍼센트. 좀 떨어졌다가 다시금 많이 늘었대요. 그 약 이십 퍼센트니까 엄청나게 비중이 크죠. 이십 퍼센트. 그러면 수출 편향적 경제 성장이라는 것은 이제 반도체 산업 위주의 경제 성장으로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수입재도 있을 거 아니에요. 수입재. 그러니까 반도체는 주로 수출할 거고 수입재 대표는 농산물 같은 게 있겠죠. 그래서 농산물 쪽으로 경제 성장하면 그게 수입 편향적 경제 성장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도체 말고 만약 농산물이다 라고 하면 한국은 주로 이제 농산물은 뭐 하니까 수입하니까 이런 경우는 수입 편향적 경제 성장이라고 또 하겠죠. 오케이. 자, 다시 그래서 수출 부분으로 성장할 때는 국제 수출 가격이 하락을 할 수밖에 없다. 왜? 반도체 생산이 증가할 거고, 그리고 반도체 생산이 수출로 연결되기 때문에 국제 수출재 가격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이제 교역 조건은 수입재 가격분의 수출재 가격이니까 가격이니까 요게 떨어지면 요게 떨어지면 교역 조건은 악화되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위에 볼게요. 수출재 부문 말고 수입재 부분에서 경제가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케이스? 농산물 쪽 시장에. 그럼 농산물 시장에서 경제가 성장해요. 그럼 농산물 어떻게 될 거예요? 생산할 거고, 이게. 그럼 세계 시장에서 요거와 공급이 증가하죠. 이제 대국이라면 세계 시장에서 공급 증가가 발생하죠. 그럼 농산물 국제가격이 어떻게 돼요? 떨어져요. 하락. 근데 우리나라는 농산물 지금 수출해요, 수입해요? 일단 수입하는 국가거든. 수입하는데 농산물을 수출하는 역할을 잠깐 했었다는 거. 생산해서 세계 시장에 공급을 했, 했, 했단 말이죠. 근데 농산물 국제에 떨어져요. 근데 우리나라 수입하기 때문에 수입재 가격의 하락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수입재 부분의 경제가 성장하면 수입재 가격이 떨어지는 거고, 이게 떨어지면 저쪽 식에서 분모가 감소하니까 이때는 교역 조건의 개선이 발생한다는 거죠. 개선. 자, 따라서 궁핍화 성장에 따르면 교역 조건의 악화 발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출 편향적 경제 성장에서 발생하는 거지, 수입 편향적 경제 성장에서는 궁핍화 성장 자체가 발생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발생하면 뭐니까 교역 조건은 악화되지 않고 개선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교재에서 주로 수출 편향적 경제 성장이라고 설명해 놓고 뒤에 수입재 부분의 경제 성장이 발생되면 어떤 현상이 있을까를 설명을 잠깐 해놨단 말이에요. 그때는 교역 조건 자체가 개선되기 때문에 궁핍화 성장 자체가 발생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건 세 가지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핵심 우리나라에 물어보셨죠. 자, 수출재 가격이 왜 올라가요? 이유는 수출하니까 이게. 그래서 만약 X재가 수출재라면, 수출재화라면 수출재 가격은 올라간다고 볼 수 있죠. 자, 앞에 수출하는 거 계속 봤어요. 수출하면 어떻게 돼요? 초과 공급이 증가해야 돼요. 초과 공급 증가는 국내 가격이 올라갈 때 초과 공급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수출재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뭐 할 때? 수출할 때 발생하는 당연한 얘기고, 그래 교역 조건과 동일해진다고 했었다. 이게 뭐냐면 다시 그림 살짝 그려보면 X, Y 어떤 한 국가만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X가 뭐 노동집약제, Y가 자본 집약재. 그래서 직선 그리면 요건 국내 가격비 피와이분의 피엑스 제로. 그래서 무차곡선 이렇게 딱 그려주면 아이 제로일 때 현재 A점의 의미는 생산하고 소비하고 있는 점. 이때 무역을 안 하는 점이죠. 그래서 A점은 국내에서 생산하고 소비하고 있다 라는 거. 근데 헥셔 올린 정리에 따르면 이제 무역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상대 국가 가격을 비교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해당 국가는 이제 노동 집약재 가격이 싸단 말이에요. 이게 왜냐하면 노동이 풍부한 나라, 나라니까. 그래서 노동 풍부국의 경우는 이 경우인데 이제 노동 집약재를 수출한다는 거죠. 집약재를 수출한다. 그럼 노동 집약재 현재 그림에서 엑스제니까 엑스제 가격이 올라가죠. 피엑스 쪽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선이 뭐 한다? 가파르게 움직이고 그게 이제 교역 조건이 되는 거죠. 그 교역 조건 하에서 무역이 발생하는 거 아니겠어요? 직선으로 이렇게. 요게 피와이분의 피엑스티 교역 조건. 그래서 무차곡선 원점에서 멀어지고 이때 요 점이 소비점, 요, 요걸 이제 B라고 할게요. 요게 소비점, C는 생산점 이렇게 설명하죠. 이렇게. 그래서 무역 삼각형이 이렇게 발생한다 하는 거죠. 요만큼 수출, X의 수출, 요만큼 Y제 수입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랑 지금 개념이 다르죠. 그래서 일단 수출 가격이 올라간다는 것은 X를 뭐하니까 수출하니까 올라가는 거고, 그때 교역 조건에서, 요 교역 조건에서 다른 나라와 교환을 통해서 무역 이득을 얻는다. 요 개념이기 때문에 요 내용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